여러분 안녕하세요, 트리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캄포도마 두 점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칼도마가 아니고 플레이팅 도마입니다. 우리가 캄포도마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아무래도 아름다운 무늬가 있기 때문인데요. 칼도마로는 포기를 해도 플레이팅 도마로는 포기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소개드릴 도마는 라이브 엣지 한 점과 디자인 도마 한 점인데요. 한 점씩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드릴 도마는 캄포 라이브 엣지 사십구 번 모델입니다. 손잡이형 플레이팅 도마인데요. 우선 예쁜 무늬를 보실 수 있고, 또 이쪽에 보시면 굉장히 멋스러운 컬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무를 다루시는 분들은 컬에 굉장히 많이 열광을 하죠. 그만큼 굉장히 멋스러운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고, 또 나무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또한 럼라인 같은 경우는 라이브 엣지로 내추럴한 감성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뒷모습 또한 앞모습과 마찬가지로 예쁜 무늬와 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면으로 함께 사용하시기 매우 좋은 플레이팅 도마입니다. 다음 소개드릴 도마는 캄포 디자인 이십 번 모델입니다. 이 모델 또한 멋진 컬과 무늬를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도마 같은 경우는 라이브 엣지가 아닌 디자인 모델로 어, 원목의 자연스러운 선과 그리고 작가의 엣지 라인으로 디자인된 모델입니다. 독특한 형태의 손잡이와 전체적인 디자인으로서는 굉장히 또 주목받을 만한 도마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도마 같은 경우도 양면이 모두 예뻐요. 굉장히. 그래서 양면 모두 함께 병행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두 점의 도마를 간단하게 소개드려 봤는데요. 사실 두 점 다 간단하게 소개할 만한 녀석들은 아니에요. 실물로 만나보시면 실물 깡패라고 생각할 만큼 굉장히 감상 포인트가 많은 녀석들입니다. 또한 홈카페, 홈파티 등 다양한 공간 연출에서 최고의 플레이팅을 보여줄 수 있는 독보적인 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작품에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. 오늘도 트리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